삼 차 경주마 주행심사 마지막 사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오 번 캡처는 심사 지정마, 육 번 투어 펠릭스는 휴양마이고 신마와 연습주행마가 함께 달립니다. 초반 앞서 달리는 안쪽에 일 번 서울농부와 외곽의 구 번 아모스 최강입니다. 일 번 서울농부 사백이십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수말, 파워블레이드와 태양의 마법사의 자마입니다. 외곽의 구 번 아모스 최강, 십이월 데뷔전을 치른 국산 세 살짜리 수말로 오늘 연습주행을 뛰고 있습니다. 삼 위권으로는 이 번 지로드입니다. 사백칠십팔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수말, 언비터블과 큰러브의 자매입니다. 사 코너 선회에 먼저 직선주를 향해서 달리고 있는 일 번 서울농부와 외곽의 구 번 아모스 최강, 안쪽에서는 사 번 마스터 콰이곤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사백이십팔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수말, 다이나믹 대시와 다이나믹 무브의 자매입니다. 외곽에서 힘을 내는 오 번 캡처입니다. 국산 오 등의 말로 십이월 경주, 경주로 입장 및 출발 불량을 보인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구 번 아모스 최강 단독 선두입니다. 안쪽에 사 번 마스터 콰이곤 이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